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태초에 천지 만물이 만들어지기 전에 스스로 자존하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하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므로 창조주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 한 분밖에는 아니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창조주로 만물의 조물주, 천지 만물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도 하나님 없이 만들어진 게 없습니다. 모든 나무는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살아있는 나무가 되고 그 가지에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그 가지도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됩니다. 사람 속에 영혼이 있는데 영혼이 떠나게 되면 육체의 생명이 끝나는 거가 돼요. 우리 육체 안에 생명이 거할 때 우리는 사람으로, 살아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창조의 근본이 하나님이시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아니 계시다. 왜냐 그러면 우리는 수직적인 관계와 수평적인 관계가 있는데 수직적인 관계는 생명의 원리, 창조의 원리가 됩니다. 즉 부모님이 있어야 자녀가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부모 없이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부모가 먼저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건들은 누가 만들지 않고 존재하는 물건은 없습니다. 집마다 지은이가 있다. 그런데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 누가 함께 했느냐, 누가 조언을 했느냐, 누가 보았느냐, 아무도 없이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그 어떤 것과도 하나님은 비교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자요, 하나님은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창조자가 많다 그러면 그러면 그건 진리가 될 수가 없고 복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살면서 나는 부모가 많이 있다 이렇게 말하게 되면 그것은 생명의 원리를 벗어난 비진리가 됩니다. 진리는 생명의 원리가 출생을 통해서 내가 존재한다고 하면 출생하게 하시는 부모님이 계셔야만 되는 겁니다. 천지 만물 전체가 다 사람들을 위해서 다 만드신 건데 사람들은 그걸 누리고 살 수밖에 없는데 그러므로 사람들은 주인 될 수가 없지요. 왜냐하면 사람이 지음받기도 전에 먼저 만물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걸 다 만드시고 맨 나중에 사람을 만들어서 은혜로 선물로 모든 걸 주시고 우리에게 위탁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모든 걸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전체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린 사람들에게 사랑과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생각 가지고 수많은 욕심을 가지고 뭔가 만들어내는 게 바로 우상입니다. 그건 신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사람, 이 세상의 역사, 문화 전체가 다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사야 사십 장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드신 것이 우리 사람들이 살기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만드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에 의해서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전 생명체들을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서 부정할 수 없는 진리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나타난 건데 그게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복음입니다. 그런데 그 복음은 바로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한 분밖에 아니 계시다. 그 하나님이 전능자이시며 그가 뜻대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할 때 사람을 위해서 창조하셨다. 사람은 하나님 형상 모양대로 창조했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걸 선물로 주셨다. 이게 진리요 복음입니다. 저는 오십구 년 동안 심령이 가난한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믿은 이래 지금까지 마음에 확정된 믿음으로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창조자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 자, 말씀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오신 것이죠. 그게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 죄와 사망 저주 거두시고 부활의 의를 입혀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복락 누리는 복을 얻게 된다. 이게 성경 전체의 하나님의 뜻이요. 이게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저는 하나가 복음의 진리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하나가 복음의 진리라는 말씀들을 앞으로 전하려고 하면서 맨 먼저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주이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자, 하나가 복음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주가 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는 인간의 생각이나 어떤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타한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태초에 인류의 역사가 시작되기 전에 태초에 천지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 모든 보이는 세계 모든 만물이 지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뜻을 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으로 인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걸 믿어야 성경의 모든 말씀의 진리를 믿는 게 되고 성경 안에 약속하신 하나님의 모든 복음을 믿게 되는 거고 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영원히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유일한 창조주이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하나님이 유일한 창조주시라고 하는 말씀을 깨닫게 됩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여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시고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우리 사람들은 이 땅에 아무것도 가져온 게 없습니다. 가져갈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들에게 가져와서 살고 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미 다 완벽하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만들어 놓은 세상에 맨 나중에 우리 사람을 만드시되 하나님의 형상 모양대로 만들으셔서 우리를 만물의 으뜸 창조의 면류관으로 만드셔서 이 모든 걸 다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받지 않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자랑할 게 없어요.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영광을 돌릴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아담 때문에 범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와 사망과 저주가 왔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동안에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어야 되고 복음을 믿어야 됩니다. 즉 말씀 하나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우리 죄와 사망 저주를 십자가에서 다 거둬주신 것, 부활의 의를 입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 얻게 하신 것, 이 모든 게 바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복음이라고 하는 걸 믿어야 됩니다. 이것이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누가 이 세상을 창조했는가 보라고 말. 하나님의 뜻대로 다 만드셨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부르신다. 그는 권세가 크셔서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 사람 필요한 모든 걸 다 만드셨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이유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고생하는 이유가 뭐냐? 그건 죄 때문에 죄와 사망과 저주가 들어왔기 때문이라. 이는 죄와 사망과 저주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는 것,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 구원의 영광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된다. 하나님이 창조주신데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그 사랑을 믿어야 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입니다. 만약에 우리 하나님이 창조주심을 믿지 아니하게 되면 우리는 신을 만들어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것, 자기가 의지하는 것, 바라는 것, 그래서 많은 신들을 만들어냅니다. 나무도 신이 되고 돌도 신이 되고 태양도 신이 되고 어떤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생각하는 대로 신들을 만들어서라도 복을 받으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생을 누릴 수 있는 복을 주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믿어야 복음을 받을 수 있고 복음을 받아야 구원받는다는 것, 이게 바로 진리입니다. 이 땅의 피조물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피조물은 풀과 같은 거예요. 꽃과 같은 거예요. 풀은 마르게 되죠. 꽃은 시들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를 떠나서 우리는 아무것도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모든 열방을 통해 물 한 방울처럼 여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울에 묻어있는 먼지와 같다고 해요. 모든 세상 전체 다 봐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없는 것처럼 여기세요. 모든 열방을 물 한 방울처럼, 먼지처럼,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메뚜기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신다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고 생명을 하나님께로 받아서 생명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하게 되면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은혜의 대상이고 복의 대상이 됩니다만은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을 믿지 아니하고 그 은혜를 떠나게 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땅의 많은 우상들은 그러므로 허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무를 잘라서 떡을 구워 먹기도 하고 불을 피우기도 하고, 그리고 어느 부분은 조각을 해서 복달라고 신처럼 섬기는 일을 합니다. 사람이 만든 수공물, 그게 바로 신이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은 우상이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로 우상에게 영광을 주지 않으세요. 그뿐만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복이 임할 수가 없고 영생 복락도 임하지 않습니다. 천지 만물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립니다. 천지 만물은 모두 하나님 다스린다. 절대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 이걸 믿어야 됩니다. 이사야 사십 장에 보면 청년도 그래도 젊은 사람도 전체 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다 그렇게 되지만 하나님을 앙망하는 사람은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간다. 모든 일이 다 형통할 것이라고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돼. 하나님의 약속만 바라봐야 돼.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유일한 창조주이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말씀이죠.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개우 심기고 겨우 부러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우리가 이 만물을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모든 것 속에 우리가 다 깨달을 수가 있게 했었어요. 그는 높이 계시면서 우리 인생을 굽어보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땅에 거하는 사람들은 그냥 메뚜기 같은 존재라. 이 땅에 아무리 귀한 사람들도 하나님이 폐하십니다. 세상의 사사들도 헛되게 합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개우 심기고 뿌려졌고 줄기가 땅에 뿌리를 박자마자 하나님이 입김을 불어서 그들이 말라버리게 된다. 그래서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에서 은혜에서 이탈하게 되면 바로 이와 같이 쓸모없는 존재가 되고 맙니다. 우리 하나님을 유일하신 창조주로 믿어야만 우리는 영원히 영생복락 누리는 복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이건 변하지 않는 약속, 진리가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유일한 창조주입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네 띠를 동일 것이라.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고, 나밖에 다른 신이 없다고. 너희들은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띠를 동해주고 해 뜨는 곳 지는 곳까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왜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사랑을 주시려고, 창조주 하나님이 창조했던 그 목적대로 우리에게 복의 복을 주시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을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창조주가 되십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만물을 다스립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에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신 이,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그것을 견고하게 만드셨습니다. 혼돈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이 그 안에 거하도록 만드신 겁니다. 사람을 위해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나밖에는 창조자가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모든 걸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립니다. 천지 만물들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모든 만물들은 창조주의 은혜로만 이 땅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상은 사람의 수공물입니다. 무지한 취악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것은 무지한 거고 이건 하나님께 대한 죄악이 됩니다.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공의로 다스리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의를 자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져오신 하나님의 의를 자랑하게 됩니다. 죄값은 사망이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하나가 복음의 진리입니다. 창조주는 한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는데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태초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이 바로 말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이 이 땅에 나타날 때 생명의 빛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빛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중생하게 됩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받게 됩니다. 이건 혈통 육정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됩니다. 아담 안에 죽었던 우리가 이제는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독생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가져오신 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바로 구원의 주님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천지만물 창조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이 계시고 그 생명이 우리에게 빛으로 왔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에 영접하게 되면 하나님을 모시는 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을 우리가 누리게 되고 은혜를 누리게 돼서 영원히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변하지 않는 진리가 됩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참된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누려야 됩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골로새서 일 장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가 바로 창조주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흑암의 권세, 즉 사탄이 지배하는 어둠의 권세입니다. 거기서 우리를 건져냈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는 그리스도의, 즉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죠. 그 나라로 옮겨졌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속량을 받았고 죄사함을 얻었다. 근데 그 예수님 누구냐? 하나님 형상이다. 피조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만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되었다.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만 그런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도 전체가 다 바로 말씀 하나님 안에서 만들어진 것이다. 왕권도 주권도 통치자들도 권세들도 만물 전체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로 말미암아 지음받았다. 그리고 그를 위하여, 즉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가, 그리스도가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고 만물은 전체가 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서 있다. 지금 모든 만물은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지금 참고 하나님이 기다리시고 계시는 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서 이 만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가 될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 예수님은 바로 말씀 하나님이시다. 그가 창조자이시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하나도 만물이 지어진 게 없다. 예수님은 생명이시고 우리에게 빛으로 왔기 때문에 생명의 빛을 영접하게 되면 우리는 흑암의 권세에서 완전히 자유를 누린다. 그래서 이제는 흑암의 권세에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이미 옮겨진 상태다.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져 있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고 계십니다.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그리스도는 창조주이십니다. 그는, 그리스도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가, 그리스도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왜냐하면 친히 만물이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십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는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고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예수님 안에 계셔서 모든 사람이 자기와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물의 으뜸으로 높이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본체 형상이지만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져 사람 모양 나타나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해 십자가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서 하늘 땅 땅 아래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하늘 땅 땅 아래 모든 자가 무릎을 꿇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가 복음의 진리입니다. 창조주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자, 말씀 하나님은 바로 유일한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신다. 말씀 하나님은 창조자요, 그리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은 우리에게 빛으로, 그리고 말씀이 몸을 입으면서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가져오신 분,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속량하시고 영원한 대속을 은혜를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의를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케 하신 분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이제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우리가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영생복락 누리게 된다. 바로 이게 복음입니다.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주를 부정하면 안 됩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이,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성하신 영광이 이 만물 속에 다 나타나 알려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누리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누리게 하신 분이 계셔야 됩니다. 창조주가 계셔야 됩니다. 근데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걸 다 알게 해주었는데 사람들이 그걸 누리면서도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감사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생각이 허망해져 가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져서 스스로 지혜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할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어버렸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버리고 피조물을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로 누리라고 주신 선물을 더 경배하고 섬겨버렸다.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이 보이는 것들을 뭔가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것은 전부 다 우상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뭔가 이름을 내고 이 땅에서 뭔가 얻고 이익을 보려고 하는 모든 탐심 자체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창조주라는 신앙 고백해야 됩니다. 그 하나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복음입니다. 그 하나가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고 하는, 창조주가 한 분이시라고 하는 이걸 믿는 게 바로 지혜요 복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복음의 진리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강하게 마음에 확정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엔 바라는 게 실상이죠. 보지 못한 게 증거죠. 선진들이 전체 다 이걸 통해서 옳다 인정받았습니다. 바라는 게 실상이라고 그러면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바라봅니다. 그걸 마음에 소유한 겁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영생복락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원한 영생복락의 그 복을 소유하고 사는 거예요. 예수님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있고 천국이 내 마음에 들어와 있어서 천국 생활하면서 천국을 보여주고 예수님 모시고 있으므로 예수님 보여주는 그 이 땅에 살면서 몸으로 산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편지가 되고 향기가 되고 빛이 되는 하나님의 영광의 모습을 드러내고 사는, 날마다 예수님만 바라봄으로 예수님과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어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영광의 빛을 나타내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가 복음의 진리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유일한 창조주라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 세상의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걸 깨닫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일 년을 살아도 아무것도 주인 될 수 없습니다. 십 년을 살아도 백 년을 살아도 이 땅에 건 하나도 우리가 주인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목적을 가지고 주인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다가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을 앞세우게 되면 우리는 매일 매년 우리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영이에요. 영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영원히 영이에요. 일생을 맞춰도 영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영이 똑같은 영이지만 십이 되고 백이 되고 천이 되고 만이 되고 끝없이 부족함이 없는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의 모든 천지 만물 다 우리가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약속하신 천국을 영원히 누리게 됩니다. 중요한 건 창조주 한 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앞세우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되면, 그러면 우리 생활은 풍부해집니다. 완전해집니다. 행복해집니다. 영원한 미래가 있습니다. 결단코 정죄심판 멸망 저주도 없고 망하는 일은 절대 없고 실패할 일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완성하신 구원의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깨어 예비하고 있다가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에 바로 예수님과 함께 새 예루살렘성에 들어가서 임마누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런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